워킹패드를 찾고 계신가요? 워킹패드를 구매하실 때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. 크기와 접이식 여부, 속도 범위, 소음과 내구성입니다. 실사용자 리뷰 기준으로 다섯 가지 상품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오 위는 샤오미 워킹패드 러닝머신 에이원 프로입니다. 속도는 육 킬로미터 아워까지 가능하며 소음은 거의 없으며 러닝보다 빠른 걷기가 필요한 분께 필요한 제품이며 어플로 속도, 시간, 운동 상황이 기록됩니다. 다만 무게가 있어서 여자 혼자 옮기기에 버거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몬테리아 러닝머신 접이식 워킹패드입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정감이 탁월한 제품이며 운동 중 흔들림 없고 무릎에 무리가 안 가며 접이식이라 공간 차지를 안 하고 소음도 크지 않아 아파트에서 아용 가능합니다. 다만 기본 코스 외에는 유료 구독해야 합니다. 삼 위는 킹스미스 워킹패드 씨투입니다. 저소음 러닝머신으로 아파트에서 사용 가능하며 직관적인 무선 리모컨 사용으로 편리하며 접이식으로 공간 절약 가능하며 제품 마감이나 퀄리티는 매우 좋습니다. 다만 연동 어플인 케이에스피씨 중국용 어플이라 찝찝합니다. 이 위는 블랙 색상이 고급스럽고 예쁘며 일반 러닝머신보다 작지만 길이는 길며 걷는 공간 폭이 생각보다 넓어서 여유있게 운동 가능하며 빠르고 안전한 배송을 지원합니다. 다만 혼자 이동 및 설치하기에 무거운 무게입니다. 일 위는 이고진 팔천이백 워킹머신입니다. 수동 경사 조절 가능하여 운동 효과가 up되며 직관적인 속도 조절로 편하고 운동 시 아래 집 소음 거의 없으며 기본 받침대 쿠션이 제공됩니다. 다만 가격 변동이 심하니 가격 체크 후 구매하면 좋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감사드리며 영상 좌측 하단 제품 보기 및 고정 댓글로 제품 구매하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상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.